본격 이사철이 9월, 10월부터는 쭉 이어지죠. 그 전에는 여러분들이 행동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직방TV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지난번에 나온 이 21번째 정책이죠. 이 617 정책 관련해서 짧게 코멘트, 그리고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얼마 전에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정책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화가 예상이 되는 시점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617 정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 하나하나 정책을 뜯어보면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617 정책 굉장히 강력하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자면 재건축 규제, 그리고 법인과 개인의 주택 매매 사업자에 대한 규제 빼고는 이렇게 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규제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전세자금 대출과 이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규제가 조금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 집 마련을 하려는 무주택자나 아니면 갈아타기를 하고 싶어하는 수요자들에게는 주택을 매수하기 어렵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규제가 들어가도 주택 매수에 대한 제한점이 없기 때문에 강력한 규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좀 강력한 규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재건축과 법인에 관련된 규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시장에 좀 파장은 어느 정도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617 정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욱 강력한 매매 수요 억제 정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지속적으로 이번 21번째 오는 동안 계속적으로 매수 억제 정책으로 일관돼서 조금 더 강화하는 방식으로 가고 있죠. 현재 이 주택시장이 다시 불안정해지는 요인을 역대 최저금리와 그것이 풀리게 되면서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주택시장에 유입되는 양이 많다고 보여지고 상승 기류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번 617 정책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동성을 현재 시장에서 강제로 줄일 수 있는 그 방향은 사실 전세대출 관련된 부분을 강화하는 건데, 이번 전세대출 강화도 주택을 신규로 매수를 하는 경우에 좀 강화되는 부분이지, 그냥 주택을 매수하지 않고 전세자금 대출 활용해서 집을 구하는 데는 저항선이 없기 때문에 이 유동성이 주택을 향해서 조금 더 전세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막기에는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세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갈아타기 1주택 수요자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제약을 갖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신규 주택을 매수를 하게 되면은 6개월 내에 그 기존 주택을 팔고 전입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6개월 내에 기존 주택을 팔면 그냥 헐값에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사실 원하는 그 목표 가격에 도달하기보다는 급하게 좀 팔아야 되는 그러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주택을 옮기지 말고 내가 기존 주택에 그대로 사는 전략을 피는 수요자가 많기 때문에 이번 정책에서 또 큰 부분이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또 가장 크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재건축.
여기서 또 거주요건 신설 예고를 했습니다. 재건축을 하는 이유가 뭐죠? 오래되고 살기 불편하고 위험하니까 부시고 짓게 되는 건데, 이런 재건축의 분양을 받기 위해서는 2년 거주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따라서 앞으로 신규로 도정법이 개정이 되고 나서 매수할 때는 이런 제한점이 생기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이 재건축에 대한 매수 수요 억제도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초과이익 부담금을 본격 징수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도 표로 나왔었는데 작게는 2, 3억에서 많이는 6, 7억까지 징수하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봤을 때 재건축에 대한 투자 수요가 많아지긴 어려운 상황이다, 우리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법인이죠. 법인과 개인 매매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페널티를 부여합니다. 주택을 끌고 갈 때 무서운 세금이 보유세죠. 보유세인데 그중에 이제 종부세에 관련해서 종부세를 늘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법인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이제 주택담보대출도 아예 안 나와버리고요. 모든 곳이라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규제 지역이 아니라 모든 곳에 이 법인을 통해서 매수를 할 때는 대출이 아예 안 나옵니다. 실제적으로 주택을 매수해서 월세를 받기 위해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여러 주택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 법인을 활용해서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보유세가 이제 내년을 기준으로 해서 아주 크게 증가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법인으로 주택 투자하는 게 별로 실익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법인 거래는 또 다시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가장 큰 거는 규제 지역이 확대된 거죠. 이제 서울, 경기, 인천, 여기 수도권 전 지역이 거의 다 묶였습니다. 물론 묶이지 않은 지역도 있겠지만 안 묶인 지역들 보시게 되면 김포, 파주 이런 데 보면 벌써 들썩거리기도 하죠. 자, 근데 또 추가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여기가 또 오르게 되면 또 규제 지역이 확대가 되겠죠. 그리고 지방 시장들이나 이런 것도 지금 분양권은 제한점이 별로 없습니다. 이제 8월이 돼봐야 알겠지만 분양권을 향한 비규제 수요들은 여전히 많다. 오히려 이렇게 여러 군데를 막으면 한 곳에 투자 수요가 집중되는 그러한 결과를 맞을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러한 지방시장의 괜찮은 지역의 분양권이나 이런 거래할 수 있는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원래 가치보다도 많이 올라가는 결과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겠죠, 이런 부분들. 자, 그리고 저번 주말에 잠실이나 대치 이런 지역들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제 주요 개발지 허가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용산 정비창 부지 부근에도 허가제가 들어갔고, 국제협력지구죠. 여기 마이스 산업단지 주변으로 해서 허가제로 이제 묶이게 되면서 그 전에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 해서 진짜 신고가를 평형별로 갱신하고 이러한 단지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후로 허가제로 묶이기 때문에 사실상 실거주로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면은 허락을 맡아야 되죠. 투자로서 전세를 껴놓고 한다? 이거는 사실 불허가 됩니다. 불허가 되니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 앞으로도 실거주 행렬은 이어질 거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진다, 급락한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크게 또 올라가는 것도 아닌 그러한 상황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정책이 나오고 나서 일부 지역을 빼고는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제 여름이 지나고 9월, 10월쯤 되고 내년 상반기까지 실수요자들이 이제 움직이는 시즌이 시작이 될 텐데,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실수요자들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단지를 중심으로 가격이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건 자체가 없거든요. 특히 전세 물량은 정말 없습니다. 물량이 없기 때문에 전세가와 매매가 상승이 올 하반기에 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조정이 올 수 있는 지역이 뭐냐? 아까도 말했지만 일부 재건축과 이 허가제로 묶이는 지역은 추후에 실제로 거주하는 것 외에는 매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일 수도 있고요. 재건축이 묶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재개발에 대해서는 더 투자 수요가 집중되는 그러한 결과를 맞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개발 인기는 상대적으로 더 높아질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재개발이 필요한 서울의 주요 지역, 왜냐하면 재개발도 지금 저렴한 게 아니거든요. 프리미엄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예 그 재개발이 필요하고 입지가 우수한 지역에 오래된 주택에 미리 투자를 해놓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보면은 재개발이 필요한 서울의 주요 지역 어딜까요? 일단은 뭐 용산 지역도 있고 청량리 지역도 있고 마포 지역도 있고 뭐 이런 대표 중심지가 있죠. 이런 지역도 오래된 그 빌라들이 모여있는 지역에는 아, 이거 어차피 길게 보면 재개발할 수 있으니까 투자해야겠다, 이런 수요자들이 지금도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큰 이슈가 이제 3기 신도시 관련 공급 뉴스는 공급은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게 나왔는데, 이 공급 뉴스는 계속 나올 거고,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사전 청약을 예고를 했기 때문에 당첨이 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 안에 거주 요건을 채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역의 전세가가 아주 가파르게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전세가가 올라가는 만큼 매매가도 밀어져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3기 신도시 관련 공급지 주변에 있는 그런 아파트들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방 얼마든지 이제 규제 지역 확대 가능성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수한 지역은 이미 묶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들어갔을 때 추후에 또 규제지역으로 묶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빠져나오기 어렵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우량한 입지가 상대적으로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중에 투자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실익이 좀 낮은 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오히려 이제 규제 지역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이럴 바에는 우리가 서울과 수도권의 중심지로 가야겠다라고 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과 중심 수도권 지역으로 투자 자본이 다시 쏠리게 되는 이런 회귀 현상이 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법인 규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법인으로 매수한 서울과 수도권 중심지가 아닌 지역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지역들은 급매 물량도 내년 세금 부과 기준일 이전에 좀 급매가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근데 이 법인 투자 비율이 서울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대다수가 비규제 지역 노려가지고 들어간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법인 급매만 나와도 시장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죠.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데, 이번 정책이 아니라 116으로 넘어가야지. 이제 10년 이상 보유한, 장기 보유하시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시적으로 양도세 중과 배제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끝나죠. 그러면 7월부터 하반기가 시작이 되는데, 자, 이 물건들은 지금도 다 소진이 돼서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뭐 이런 급매물들이 나온다라는 기대를 하시기는 어렵고요. 오히려 시장이 다 어느 정도 올라가는 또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 그냥 나 가져가야겠다 생각하시는 분 많아요. 이번 한시 배제 그냥 안 받고 난 길게 가져가야겠다. 난 우량한 지역이고 또 올랐으니까 라는 생각으로 또 길게 가져가려고 매물을 걷어들이거나 시장에 나오지 못하는 그런 물건들이 상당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절세 매물도 씨가 말라서 없을 것이다. 뭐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도 저금리의 유동성이 아주 풍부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제 상황이. 자, 시장에 돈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번 정책도 마찬가지로 현금이 많은 자산가들은 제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거든요. 이번 정책이 나오면서 법인에 대한 규제, 재건축 규제에서 시장의 조정이 오네 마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 전세가는 이전과 다르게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매매 수요는 억제하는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본인은 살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매매로 살 수가 없고 전세로 있으셔야 되거나 아니면 계약 연장으로 그냥 가야 되거나 뭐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 상승에 대한 제어책이 지금 없죠. 사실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뭐 신규 매수 3억 초과하는 걸 매수하면은 회수하겠다 뭐 이런 얘기는 나오지만은 사실상 이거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지금 무주택자가 우수입지에 전세자금 대출 풀로 받아서 입성하는 이 수요자들을 막는 게 없기 때문에 전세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지금 금리가 역대 최저 수준이기 때문에 뭐 1억을 더 올려주던 2억을 더 올려주던 간에 부담이 좀 적은 편이죠. 자, 그리고 지금 상황이 그럼 내가 집을 살 수 있는 방향은 뭐냐? 그럼 전세자금 대출을 안 받고도 방법이 있습니다. 반전세라는 게 있잖아요. 이 반전세. 물론 반전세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 활용해서 반전세나 아니면 월세 거주를 하면서 임대를 끼고 전세 껴져 있는 그나마 저렴한 물건을 매수하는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올 하반기에 금융유통이 가능한 지금 중저가 아파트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올 하반기도. 자, 그리고 상당 기간 지금 문제가 뭐냐면 매매로 나오는 물량도 없고 임대 물량도 부족하기 때문에 단지에 뭐 2000세대, 3000세대 되는데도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상은 올 하반기에 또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매냐 아니면 임대로 가느냐 청약으로 가느냐 포지션을 확실히 해서 주저하지 마시고 정해놓은 대로 가시는 게 하반기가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자세다라고 보고 있고요. 본격 이사철이 9월, 10월부터는 쭉 이어지죠. 그 전에는 여러분들이 행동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617 정책이 나오고 하반기 시장도 우리가 예상을 해보면서 정책이 미칠 수 있는 작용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별거 없네요. 아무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정책이 나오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부였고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